삼각형 ABC가 있는데요. 이때 A변의 길이는 7, B변의 길이는 8, C변의 길이는 13일 때 삼각형의 넓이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 그리고 내접원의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 이렇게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삼각형 ABC의 넓이는요, 다음과 같은 공식이 있다는 걸 배웠죠. AB 그리고 기인각 C. 그러면 지금 sin C를 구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. 우리가 다음과 같은 공식을 하나 알고 있죠. sin 제곱 C 더하기 코사인 제곱 C는 1이다 라는 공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, 그러면 sin 제곱 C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C가 되죠. 따라서 우리가 코사인 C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코사인 C는요, 공식이 또 있죠. 2분의 1 AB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2 곱하기 7 곱하기 8, 7의 제곱 8의 제곱 마이너스 13의 제곱. 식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이 식에 대입을 해주면요, sin C의 제곱은 1 빼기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 되죠. 그러면은 지금 계산을 해주면 4분의 1, 4분의 3이 되고요. 그러면 sin C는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되는데요. 근데 C가 지금 삼각형이기 때문에 절대 180도보다는 커질 수가 없죠. 각 하나가. 삼각형의 각 하나이기 때문에 절대 음수일 수는 없습니다. 사인 값이 음수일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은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파이 180도죠. 그래서 180도보다 큰 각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절대 음수는 아니고요. 음수는 절대 될 수 없고, 따라서 사인 C는 사인 C는 음수는 될 수 없기 때문에 2분의 루트 3이 됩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는요, 2분의 1 곱하기 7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루트 3 해서 계산을 해주시면요, 14 루트 3이 되고요. 이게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넓이 S고요. 그럼 이 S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외접원의 반지름과 내접원의 반지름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외접원 반지름과 관련해서 우리가 다음과 같은 공식이 또 하나 있죠. 넓이와 엮여져서요. 그래서 이 공식에 바로 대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4R은 3개의 변을 곱해주면 이 값이 우리가 지금 구해놓은 이 각이 되겠죠. 근데 계산을 좀 해주시면요. 약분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도 약분이 되네요. 그러면은 또 이 길이 또 약분이 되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R은 13 나누기 루트 3이 되고, 유리화를 좀 해주면 3분의 13 루트 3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했고요. 다음으로 내접원의 반지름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접원과 관련되는 다음과 같은 또 넓이 공식이 있죠. 2분의 1의 R A 플러스 B 플러스 C. 그러면은 공식에 대입을 해주면 7, 8, 13 이게 지금 14 곱하기 루트 3이 되는 거죠. 그럼 계산을 좀 해주면 이 값이 지금 28이 되죠. 그래서 지금 계산해주면 14가 되고 이게 바로 약분이 돼서 내접원의 반지름 R은 루트 3이 되겠네요. 그래서 넓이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, 내접원의 반지름 모두 구해 보았습니다.